안녕하세요. 한복을 그리는 일러스트레이터 흑요석입니다. 서양 동화 속 주인공들을 이제 한복을 입혀서 동양적으로, 이제 한국적으로 재해석한 그런 작품으로 좀 많이 아시고 계시고요. 김홍도의 씨름을 모티브로 해서 이제 패러디한 작품 같은 게 이제 디즈니와 콜라보레이션해서 나와서 마크 러팔로 배우님이 트위터에 이거 너무 갖고 싶다고 본인이 직접 트윗을 해서 <laughs> 네네 그렇게 해서 또 그 그림을 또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동화 속 인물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알고 있잖아요. 이제 그 인물이 어떤 인물인지, 어떤 옷을 입히는 게 어울릴지, 그리고 앨리스 같은 경우에도 주변 소품을 어떤 식으로 구성하면은 그 조선시대 느낌에 맞으면서도 사람들이 이거 그 그림이다 하고 알아볼 수 있을지, 그거에 되게 중점을 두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일러스트레이션이라는 게 결국 어떤 상황을 설명해주고 어떤 이야기를 설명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변 소품 같은 것도 어떻게 하면은 더 동양적으로 바꾸면서도 원래 이야기를 잘 보여줄 수 있는지, 그거를 좀 중점을 둬서 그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냥 한국에 태어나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다 한국적인 걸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 또 한복 그림을 저는 이걸 그리면서도 굉장히 사람들이 앞으로 한복을 좋아할 것이다, 한복이 붐이 좀 전보다는 붐이 생길 것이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어요. 기대도 안 했죠. 그냥 제가 한복이 예뻐 보여서 그리기 시작한 거니까. 근데 전과 다르게 사람들이 한복에 대해 굉장히 시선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네, 하여튼 그래서 한국적인 것이랑 그냥 한국에서 사람들이 나름의 이게 한국적인 것이 아닐까라고 하면서 찾아 나가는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게 꼭 한복, 전통 이런 거 아니더라도. 네. 근데 너무 고리타분한 얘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개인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로서 나중에 일을 해나갈 생각이라면 사실 운이 따라줘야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운이 따라주기 전에 일단은 해놓은 게 많이 있어야 돼요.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근데 문제는 제가 그때 그림을 그렇게 한 시간 한 시간 시간을 어떻게든 쪼개가지고 그거를 그림을 쌓아놓지 않았다면, 그러면은 결국 해외에 퍼질 그림이 없었겠죠? 근데 저는 그때 정말 하루 종일 그림 생각밖에 하지 않았어요.
일어나서 밥 먹고 정말 자기 전까지 한복 생각이랑 그림 생각만 했어요. 그러니까 외부의 것을 어떻게 끌어들여서 자기의 것으로 만든 다음에 그 자기의 것을 어떻게 재미있게 사람들한테 보여줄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어떤 식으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스킬을 연마를 할지 하루 종일 생각하고 실제로 그거를 실천에 옮기라고 아침부터 일어나는 순간부터 자는 자기 직전까지 꿈꾸면서도 <laughs> 그러면은 운이 오는 순간 잘 풀리게 될 거예요. 네.